여기는 아산에 있는 현충사입니다. 우리 이순신 장군이 계신 곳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쭉쭉 이렇게 있고요. 하늘엔 저 비행기가 날고 있네요. 이 나무들 좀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나무 하나하나가 아주 고급스럽게 잘 가꿔져 있죠. 참 찬란합니다. 이곳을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멋지게 단장하신 거라네요. 우리 대한애국당 당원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아직도 올라오고 계시네요. 아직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계십니다. 참으로 장엄합니다. 너무 멋져요. 정말 너무 멋집니다. 앞으로 우리는 태극기의 혁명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을 올바른 대로 인도할 것입니다. 대전이네요. 감사합니다.
더 닦아 그냥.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식사할 때 뵈어요. 감사합니다.